자, 오늘의 게임은 아톰 알피지 아톰 알피지 라는 아, 굉장히 스토리가 깊은 포스트아포칼립스 생존 RPG 장르의 게임입니다. 아, 그동안은 브이라이징 때문에 시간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아, 이제 드디어 새로운 게임을 또 올리게 됐네요. 아, 실제로 이 게임은 폴아웃, 발더스 게이트, 웨이스트랜드 등의 이 클래식 RPG 게임들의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다고 하네요. 특히 여기 헬기 있고 옆에 벙커 나오는 이곳은 아, 폴아웃에 나오는 쉘터랑 뭔가 비슷해 보이지 않습니까? 이 폴아웃처럼 중간중간 돌연변이 몹들도 등장을 합니다. 그리고 엔피씨들의 초상화는 뭔가 굉장히 현실성 있게 생겼던데 아까 저는 저랑 닮은 동양인도 찾았습니다. 하여튼 이 게임은 스팀상 평가도 팔십칠 퍼센트 매우 긍정적이길래 아, 예전부터 한번 해볼까 말까 오랫동안 고민했던 이 스토리가 굉장히 깊은 게임이에요. 근데 하필 그동안은 아, 언어의 압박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꺼려하고 있었고 어, 저 역시 게임 속 방대한 양의 영어 텍스트를 읽어가며 플레이할 용기가 나지 않아 거르고 있었던 게임인데 어, 이걸 얼마 전 스토브 인디에서 무려 천만 원을 들여 한글을 마쳤다고 합니다. 일단 한글 상태는 제가 직접 해봤는데 확실히 공들인 티가 팍팍 납니다. 사실 이 게임은 예전부터 스팀에서도 한글 지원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게임인데 출시 후 삼 년 동안 스팀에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는데 아마 이 소식을 좋아하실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아 근데 한글판은 스토브 인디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하니 참고하세요. 일단 저는 벌써 열 시간째 플레이 중임에도 아직은 시작도 안 한 수준이라 만 육천 원에 이 정도 분량이면 왜 스팀 평가가 이렇게 좋은지 알 수 있었어요. 일단 캐릭터 육성을 위한 스탯과 스킬들의 종류들을 좀 보십시오. 아 대단합니다. 아, 근데 솔직히 저는 이 스토리가 너무 깊어서 책 읽는 줄 알았네. 아, 그리고 움직이는 속도도 너무 느려.
누가 뭐래도 당신들은 선을 넘었어. 바로 그거야. 누가 당신들 월급을 주는지 까먹은 건 아니겠지. 우리가 없었으면 진작에 도적들한테 죽었을 놈들이 뭐라고?
크라스나즈나면니로 도망친 다음 새 주인님 신발이나 핥을 놈들이야.
주인님 신발 종류가 뭐지? 초단이다 이 새끼야.
어? 그럼 나 핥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나도 한번 핥아볼까?
이봐 친구들, 다들 문명인들처럼 말로 좀 해결하세.
입 닥쳐. 누군데 멋대로 끼어들고 지랄이야.
난 네 아버지잖아.
아, 아버지?
상인 경비원들 할 것 없이 모두가 함께 핥아야 돼. 다들 내 말을 듣게.
아버지 앞장서시죠.
우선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원하는 특성대로 캐릭터를 생성한 뒤 천구백팔십육 년 핵전쟁 이후에 소련에서 시작하게 됩니다. 문제는 처음 시작하자마자 이 불량배들 앞에서 허세 부리다 얻어처맞고 모든 소지품을 다 뺏긴 거지 상태로 시작해야 된다는 게 가장 마음이 아팠습니다.
그렇게 많은 물건들을 갖고 다니려면 참 힘들겠어. 나랑 내 친구들이 그 짐을 대신 들고 다니게 해줄 수는 있어. 물론 공짜는 아니고 적당히 싼 값에 쳐주지. 어때?
자, 여기서 이제 허세 나온다.
상대방을 잘못 골랐군 형씨. 난 당신 같은 위험한 자들과 싸워 이기도록 훈련받은 몸이야.
일단 이거는 일 번 허세고.
침착하라고 친구. 어두워서 잘 못 보나 본데 난 그런 황동너클로 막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.
이게 이제 허세 왕이다 이게.
에라이 진짜.
그럼 내 것들 다 털어가라고 이 불량배 새끼들아.
아, 이거는 이거는 고르면 바로 끝나는 거다. 이거 이건 그냥 이제 사망하는 거다. 이건 안 된다. 하여튼 저는 이 삼 번 허세킹을 좀 선택해봤는데 살짝 통할 뻔했어요.
남자는 잠시 눈을 가늘게 뜨더니 모닥불에서 예의주시하며 물러납니다. 당신의 우람하고 불룩한 근육 덕분에 저 도적은 위협을 가하는 것으로는 부족하다고 여긴 것 같습니다.
이게 통할 뻔했다. 지금 어느 정도 허세는 좀 필요하긴 한 것 같다. 이게 그냥 한 대 맞고 잠시 기절해 있다 일어나면은 모르겠는데 이만은 그냥 아침까지 잤다. 어, 이건 진짜 비참한 건데. 아, 몇 번이고 다시 시작해봤지만 어떤 대화 선택지를 선택하든 처맞는 인생은 피해갈 수 없었어요. 저는 또 이 대화 내용들만 보고 아, 이 주인공이 하도 센 척하길래 진짜 뭔가 숨겨진 힘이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아 그냥 온몸이 가오로 지배된 남자일 뿐이었습니다. 아마 남자라면 저런 시절을 한 번쯤 겪어봤을 수 있어요. 어, 저도 학창시절 키가 작았다 보니 아, 저를 만만하게 보고 덤비는 질 나쁜 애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, 그럴 때면 괜히 센 척해야 할 때가 많았어요. 아, 그렇게 제가 학창시절 택했던 생존 방법은 어, 맨날 되도 안 하는 이소룡 킥이나 보여주는 거였습니다. 아, 그때는 남들이 저를 센 놈으로 볼 줄 알고 뿌듯해했는데 아, 나이 먹고 깨달았어요. 아, 그건 실전에서는 아무 도움도 안 되는 그저 댄싱에 불과했다는 사실을. 아, 모든 사람들은 각자 자신만의 생존 수법을 터득하며 살아가는데 어, 저처럼 이런 어리석은 바보짓은 이 광대로 보이기 일수이니 어, 웬만하면 지식이나 열심히 쌓고 아, 내면의 내공을 쌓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주인공도 그제서야 자신의 몸은 아, 가오로 지배당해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현실을 직시하며 눈을 떠요. 아, 여기서부터가 게임의 시작입니다. 어, 이야기가 산으로 갈 뻔했네요. 여러분은 핵폭발로 황폐화된 소련의 생존자이고 야생적이고 신비로운 월드를 탐험하며 수많은 퀘스트도 깨고 적군과 돌연변이들을 잡으면서 아, leveling과 파밍을 해나가야 됩니다.
이병 샘 해밍턴.
처음에는 간단한 튜토리얼을 통해 전투하는 방법, 제작하는 방법, 파밍하는 방법을 조금씩 배울 수 있어요. 일단 이 게임은 overworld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overworld에서 방문하고자 하는 장소로 들어가시면 그 안에서 자유롭게 이동하고 전투도 하고 파밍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각각의 지역마다 보면 아 진짜 수많은 엔피씨들과 다양한 스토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엔피씨들 하나하나 말 걸어보면 퀘스트도 엄청나게 많이 줘요. 이 게임의 전체적인 플레이 방식은 굉장히 클래식한 게 뭔가 옛날 폴아웃 원 같은 느낌이 좀 들었는데 아마 요즘 게임이랑 비교하면 조금 답답할 수는 있지만 조금 조금씩 캐릭터를 성장시켜가며 아, 전투하는 재미는 확실히 있었습니다. 아, 나중에는 동료들을 구해서 함께 탐험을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게임은 난이도가 개어렵습니다. 초반에는 방사능, 독소, 배고픔도와 같은 이 생존적인 요소를 신경 쓰지 못해서 여러 차례 죽었었고 어, 전투할 때는 초반에 근거리 무기와 원거리 무기에 대한 숙련도를 제대로 찍지 못해서 아 자꾸 공격 미스만 떠가지고 또 여러 번 털렸었고 그러다 뭔가 캐릭이 만캐인 것 같아서 새로 시작해서 아예 원거리 테크로 갈아탔더니 그때는 초반에 갑자기 원거리 무기가 하도 안 나오길래 아 또 여러 차례 죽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지만 이런 고난을 직접 몸소 겪어나가며 하나하나 알아가다 보니 아, 점점 게임이 재밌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 게임은 특히 파밍 요소가 상당했는데 수많은 제작 재료들을 파밍해서 직접 제작도 가능하고 더 좋은 장비들을 파밍하거나 구매할 수도 있었습니다. 뭐 솔직히 그렇다 해서 디아투처럼 막 템들의 다양한 등급이 있고 뭐 그 정도 깊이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템들의 종류는 많았어요. 그래서 템들을 맞춰가면서 스탯과 퍽을 잘 찍어주면 여러분만의 가장 효율성 있는 캐릭터 육성이 가능했습니다. 저도 초반에는 자꾸 죽기만 하다가 스탯과 스킬들을 통해 제 약점들을 하나하나 보완시켜 나가다 보니 그 뒤로는 손쉽게 몹들을 잡을 수 있었어요. 사실 그때부터는 돈도 많이 모이고 상점에서 파는 비싼 템들 맞출 생각에 들뜨고 그랬습니다. 하여튼 이런 면에서는 확실히 성장하는 맛이 있어 좋았는데, 근데 이 게임은 조금 취향을 탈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던 게 깊은 스토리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갓게임이 없겠지만 저처럼 글씨 읽는 걸 자주 스킵하면서 플레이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귀찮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거기다 대화 선택지도 굉장히 많은데 일일이 읽지 않고 대충 넘기다 보면 놓치는 퀘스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아, 근데 더 한습인 건 모든 퀘스트들은 퀘스트 위치 표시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직접 하나하나 읽어가며 해결해 나가야 되는데 이런 걸 좋아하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닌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다행히 퀘스트 내용은 일지탭에 짧고 간략하게 잘 정리가 된 상태로 표시되기 때문에 퀘스트를 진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어요. 어쨌든 저는 아 대화 내용이 너무 많아서 살짝 빡세긴 했어요. 하여튼 이 게임은 스팀에서도 굉장히 평가가 좋은 게임입니다. 저도 이 년 전부터 해볼까 말까 고민 많이 했었는데 딱 봐도 스토리가 너무 깊어 보이고 거기다 한글도 미지원이라서 아 그냥 안 하고 있었던 게임인데 이제 드디어 저도 이 게임을 맛볼 수 있었어요. 아, 근데 번역하는데 돈을 좀 너무 많이 들이긴 했다. 차라리 이 게임 말고 이 라스트 에포. 하여튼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도 혹시 관심이 생기신다면 폐허가 된 소비에트 황무지 탐험에 나서보세요. 게임값만큼의 값어치는 확실히 하는 게임입니다. 대신 스토리가 너무 쌉깊다 보니 아 제 취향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부합하지 않지만 제가 예전부터 게임 영상을 올리면서 댓글들을 모니터링 해온 결과 아 이런 스토리 깊은 게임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았기에 아마 좋아하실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네요. 근데 솔직히 저도 유튜브 영상을 자주자주 올려줘야 되는 상황이라 한 게임을 너무 오래 잡고 있으면 유튜브가 망할까봐 스토리 깊은 게임을 꺼리는 거지, 아 옛날에 혼자 취미로 게임할 때는 이런 것도 좋아했습니다. 아톰RPG 한글판은 스토브인디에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하여튼 저는 오늘 딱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